네, 잠시 오늘 결혼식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 결혼식은 주례 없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우리 신랑 신부님께 축하하는 마음 그대로 담아서 식이 끝나는 그때까지 박수와 함성으로서 함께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5월 31일 신랑 이양래 군과 신부 은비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첫 순서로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객분들 다 함께 뒤쪽 바라봐 주실까요? 네, 우리 뒤쪽에 양가 어머니들께서 곱게 한복을 차려입으시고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정말 많이 떨리실 것 같은데요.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어머님께서 입장할 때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하시죠. 여러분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손을 잡고 다정다감한 모습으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더욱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의 행복한 미래를 간절히 기원하는 마음으로 단상에 오르셔서 귀한 축복의 촛불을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촉의 불을 먼저 신랑 측 어머니께서 밝혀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부 측 어머님의 화촉의 불로 점화됐고요. 이제 단상 앞쪽으로 나오셔서 집안 대 집안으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오늘 찾아주신 하객분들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분들께 인사! 네, 이어서 타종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타종 순서는요, 우리 하객분들 다 함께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양가 어머님께서 종을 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양가 어머님께서는 마련된 혼주석에 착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시간인데요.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그 첫 번째 주인공 신랑 입장을 위해서 다 함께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여러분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0년 전 세월을 깨부수고 5살 어린 신부를 쟁취한 오늘의 챔피언입니다. 키 178, 몸무게 96, 이양래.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께서는 뒤돌아서 하객분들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와, 이렇게 우리 신랑님께서 진정한 챔피언이라는 뜻에서 영화 로키의 OST로 입장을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신랑님 멋지시죠? 이럴 때는 박수 함성이 나와야겠죠? 네, 좋습니다. 정말 바라보기만 해도 훈훈한 미소가 지어지는 우리 신랑님인데요. 우리 신랑님 옆으로 신부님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객분들 뒤쪽을 바라봐 주실까요? 뒤에, 문 뒤에서 우리 신부님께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부님께서 아름다운 모습 나타날 때 하객분들께서는 열렬한 환호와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님 입장하시죠.
I'm ready to believe.
여러분들 박수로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Give everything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and trust.
이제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손을 잡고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y arms
계속해서 하객분들께서는 박수로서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I'm ready to believe.
네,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우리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손을 잡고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I'm ready
정말 우리 신부님의 환한 미소 덕분에 여기 공간이 더욱 밝아지는 것 같은데요. 더욱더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you
네, 이제 신랑님께서 아버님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아버님 사위 한번 안아주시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은 신부님의 손을 잡고 약속의 계단으로 천천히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Can't imagine.
아버님께서 하객분들께 인사하시고 신부님 위에 발을 닿도록 하시겠습니다.
I must find a way to
네, 정말 아름다운 신부님과 멋진 신랑님께서 입장을 하셨고요. 이제 부부로서 첫 예를 올리는 맞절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서로의 눈을 한번 지그시 바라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순간, 사랑을 고백했던 그 순간, 그리고 영원히 함께하고자 다짐했던 그 시간들을 기억하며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하객석을 향해 바라봐 서주시겠고요. 자, 신랑님 신부님 옆으로 가깝게 서주시죠. 네, 좋습니다. 이어서 혼인서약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인서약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준비를 하고 낭독을 할 텐데요. 어렵게 준비한 사랑의 서약입니다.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님의 아름다운 목소리 들으면서 앞으로 이들이 어떻게 알콩달콩 살아갈지 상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어렵게 준비하신 만큼 천천히 또박또박 낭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장 아끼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처음으로 나를 설레게 한 환한 미소와 따뜻한 마음을 가진 당신이라는 존재 앞에서 내가 살아가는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며 두 손 꼭 잡고 서로 신뢰하고 언제든 안길 수 있는 늘 당신을 지켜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평생 당신이 나의 가장 큰 행복이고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당신과 우리의 아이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영원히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당신을 처음 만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모든 순간 언제나 나의 곁을 굳게 지켜온 당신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아는 순간이다. 당신으로 인해 나는 사랑받는 행복을 알게 되었고 혼자가 아닌 두 사람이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나는 당신과 함께할 앞으로의 삶 속에서 늘 당신을 존경하며 당신에게 힘이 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영원히 당신만을 사랑하고 가족을 지켜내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영원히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평생 함께하는 것을 서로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더없이 좋은 부부로 살아갈 것을 이 자리에 저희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2020년 5월 31일 신랑 이양래,
신부 은비.
네, 여러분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진심이 담긴 우리 신랑 신부님의 사랑의 서약인데요. 그 다짐 잊지 않고 오래도록 간직하면서 살아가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성혼선언문 낭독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혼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대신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혼 선언. 지금 제 앞에 신랑 이양래 군과 신부 은비양은 10년이라는 소중한 인연을 함께하면서 단 한순간도 변치 않고 오로지 서로를 존중하며 지켜왔기에 오늘 한 쌍의 부부로 맺어주려 합니다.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신랑 신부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신랑 이양래 군과 신부 은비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2020년 5월 31일 사회자 장진홍. 여러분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 하객분들 증인도 모신 자리에서 신랑 신부 부부가 됨을 선언해봤고요. 이어지는 순서는 예물 교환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랑님께서 신부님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하나, 둘, 셋에 맞춰 반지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하객분들 역시 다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신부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신랑님 손가락에 반지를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사람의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반지 교환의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님 한번 포옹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하객석을 향해 바라봐 서주시고 신랑님, 네, 신부님 옆으로 가깝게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오늘 결혼을 축하하는 멋진 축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또 신부님의 지인분들께서 축하 무대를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박희수님 그리고 황인영님, 성함이 특별하시네요. 이푸른 사나님께서 세 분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무대 쪽을 함께 바라봐 주실까요? 정말 멋진 무대인데 시작하시기 전에 어떤 노래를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한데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좋은 날에 저희의 목소리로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저희가 오늘 좀 어렵고 빡센 노래를 준비했는데 우리 하객분들이 같이 박수 쳐주시고 호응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빛난 너에게라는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별빛이 내린 밤 그 풍경 소리 하나가 날 새롭게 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네 눈빛, 네 미소 영원히 담아둘게.
하루가 다가와 널 닮아간 나 날 위한 선물 눈보다 더 아름다운 서로의 품에서 끝없는 밤을 거쳐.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행복이 짙은 날 어둠이 없는 밤 같은 맘속에 같은 꿈이 피어나는 건 우리의 정해진 운명이 다른 거야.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 이렇게 밝게 이 밤을 비춰. 너와 작은 일상을 함께하는 게 내 가장 큰 기쁨인 걸 넌 알까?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내게 온 너란 빛이 눈부셔도 네 앞에서 잠깐 눈 감지 않아. 다가올 시간도 계절의 바람도 널 데려가지 못하게. 더 아름답게 놀아줄 수 있게 지우지 못해 숨길 수 없는 바람들이 널 부르고 있어. 언제까지나 너와 함께 할 거야. 내 마지막 숨결도 너일 거야. 이 세상 속에 난 빛이 되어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만.
와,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라는 곡이었는데요. 이렇게 너무 멋진 곡을 소화해준 분들이 많이 안 계시는데 너무나 멋지죠? 네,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보니까요, 또 특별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무대인가요? 신랑님께서 준비하신가요? 네, 신랑님 잠깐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신랑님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죠. <laughs> 네. 이번에는 우리 신부님의 지인분들께서 또 멋진 무언가를 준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 무대 궁금하시죠? 궁금하지 않습니까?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신부님, 신부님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같이 박수!
내일처럼 자꾸 웃음이 두근두근 거려 설레임에 부풀어올라. 그래서 미칠 것만 같아. 언젠가 이대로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그게 언제쯤일까. 어떤 사람일까.
자, 여러분들 함성 소리 소리 질러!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다 같이 박수, 박수. 소리 한번 질러주시죠. 소리 질러!
난 예술이야.
박수! 박수! 와! 와! 네, 박수. 아직까지도 안 끝났어요. 자, 우리 신랑님도 함께 하실까요? 와우! 와우! 박수! 자, 신랑님 함께 하시죠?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뚜뚜뚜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자, 신랑님! 신랑님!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늘 울잖아.
자, 여러분들의 박수가 함께합니다. 와! 와, 이 무대를 우리 신부님께서 신랑님 몰래 몰래 준비하시느라고 정말 어렵게 준비를 한 무대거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신부님의 무대 너무 멋지셨죠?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신부가 살짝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서가요, 경건한 시간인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시간인데 이 무대를 뒤로 어떻게 경건할 수 있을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도 경건한 마음을 다잡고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신랑 신부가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요. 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 잊지 않고 옆에 있는 이 사람과 함께 갚아가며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님께서 일어나셔서 사위부터 한번 안아주시죠. 네, 사위부터 차례대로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딸 행복하거라, 고맙다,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 같고요. 아버님께서도 사위부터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꼭 안아주시죠. <laughs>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딸 행복하거라. 아버님 한번 포옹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랑 측 부모님께 천천히 이동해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신랑이 먼저 가시기 없습니다. <laughs> 먼저 가면 안 돼요. <laughs> 네, 먼저 가서 기다리고 계시고요. 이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지켜가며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님 먼저 일어나셔서 예쁜 며느리 한번 포옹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한다 며느리야, 고맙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들들 행복하도록 살아라. 고맙다. 아버님 일어나셔서 며느리부터 예쁜 따님이 생겼습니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드님도 꼭 안아주시죠. 두 사랑의 멋진 포옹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님 자리에 퇴석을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오늘 찾아주신 하객분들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천천히 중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랑 신부의 결혼식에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게 도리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한번 자리해 주시고요. 아무쪼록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님 앞날에 행복과 복이 가득하길 함께 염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분들께 인사! 네, 이제 마지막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행진길은요, 우리 하객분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기립 박수로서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실까요? 네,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사회자가 진행을 해보니까요, 우리 신랑 신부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이 궁금증을 우리 하객분들께 질문으로서 해소를 해볼까 싶은데 제가 두 가지의 질문을 드릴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질문에 답이 맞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박수로 그 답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옆에 서 있는 잘생기고 듬직한 신랑님을 맞이해서 결혼을 잘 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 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 꽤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한 만큼의 그 박수 소리가 나왔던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우리 신랑님께서 옆에 서 있는 정말 아름답고 마음씨도 착하고 세상에 둘도 없는 신부님을 맞이해서 결혼을 잘 했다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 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신랑님 지금 박수 잘 들으셨죠? 신랑님 지금 박수 소리 잘 들으셨죠? 네, 이 박수 앞으로도 잘 간직하셨다가 우리 신부님을 더욱더 아껴주시고 행복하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행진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결혼하신 신랑 신부님 앞날에 복 많이 짓고 복 많이 받는 부부 되시길 바라면서 신랑 신부 행진! 네, 여러분들 박수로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요. 네, 또 많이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의 아내를 꼼꼼하게 가르치는 축하의 박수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feel like heaven to touch. I love you so much. I close my eyes, I got you down. I'm burning down the lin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